내가 뱉은 말은 내가 지킨다. 나이 들고 운전하기 가장 편안한 차로 차를 바꾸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Motline 최다 출연인 것 같은데요. 모두의 리뷰. 반갑습니다. 이 대표입니다.
<laughs> 얼마 전에 X3M 마지막에 <laughs> 아, 나이 먹어서 나 힘들다.
네네. 힘들어. 아,
다시 산다고 했을 때 M3냐 X3M이냐?
X5지.
왜? <laughs>
나이 드니까 힘들어.
모두의 리뷰는 최저가 장기 렌터카 세사람 라이브와 함께합니다.
X5가 최고다.
아, 네.
그러고 나서 연락이 오셨어. X5로 바꿨어요. <laughs>
죄송합니다. X3M 그렇게 얘기했는데 말이야. 이게 갈아탔어요.
그래서 아, 이 X5 찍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엄청 고민을 했어요. 왜냐, 이번에 페리가 됐고 기존의 G03 페리 전 모델은 리뷰가 너무 많고 그래서 저희들이 고민을 엄청 하다가 연락이 오셨어.
너무 많아요. 네.
할 말이 생각이 났다. 아, 근데 내용이 괜찮아?
그렇습니까?
네, 제가 또 우리 이 대표님하고 촬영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.
아, 예. 잘생겨서?
아니, <laughs> 아니, 그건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네요.
아닌가? 아, 생각 좀 해보세요. 생각 좀.
예. 진짜 사전 인터뷰를 보통은 저희가 차주분한테 질문을 드려요.
네. 네.
그리고 답변이 오면 또 궁금한 거 아니면 모자란 거에 대해서 추가 질문을 드리고 그걸 한번 두세 번 반복하는데, 우리 이 대표님은 사전 인터뷰 내가 질문도 안 드려.
네.
하고 싶은 말 알아서 적어주세요. 그러면 알아서 자기가 질문 적고 답변 적고 <laughs> 질문 적고 답변 적고 <laughs> 그럼 제가 그거 지금 정리만 하면 돼.
그랬나요? 제가 원래 하는 일이 그래갖고 고객이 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만들면 안 돼.
예.
그냥 내가 다 해줘야지.
근데 그 심지어 그 내용이 좋아.
아, 다행입니다.
예, 이 X5 막차를 타셨어요.
네. 막차죠.
타보니 나는 페리전 모델이 더 좋던데?
맞아요.
그 이유와 그리고 X5가 1억이어도 실용성의 끝판왕이다.
네.
그 이유를 내가 알았다.
실험. 예, 예, 맞습니다.
그거에 대한 정리를 오늘 하는 거예요. 꼭 끝까지 봐주십시오.
끝까지 출발하겠습니다.
출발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왜 페리 전 X5를 추천하시는지.
제가 선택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. LCI가 물론 뭐 디자인이 요즘 느낌으로 바뀌고 좋잖아요.
네.
그런데 보통 이번에 BMW의 그 X5의 경우에는 변화폭이 되게 큰 것 같아요. LCI에서. 그것 때문에 사실은 제가 그냥 구형을 가자, 그렇게 한 거죠. 이게 좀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 LCI 당연히 보죠. 새로 나왔으니까.
네네.
그런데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볼륨 모델에는 이번 X5에 처음 들어와요.
볼륨 모델이라면?
뭐 많이 팔리는 거 쉽게 얘기해서 그냥 한 볼륨 모델에 들어왔다는 거는 이제 얘가 좀 다르죠.
아, 많이 팔리는 거.
이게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 괜찮은데 저는 조금은 보수적이라 검증된 powertrain으로 가자. 요게 좀 있었고요.
실제로 7 시리즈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간 모델을 타보셨잖아요. 그러고 나서 요거를 선택한 이유도 있는데 그게 사실 중요한 건데.
네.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초반에 뭐 치고 나가는 토크나 이런 감각 괜찮아요.
네. 네.
좋은데 더 높죠.
마력도 참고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40마력이 더 높아요.
40마력 토크도 높고.
네, 토크가 엄청 높아졌더라고요.
그런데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이게 stop and go 끄지를 못해요. 전 그게 싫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차가 무거워져요.
그쵸.
그러니까
거의 160km가 늘었더라고요.
100km 이상 무거워진다는 거는 차가 거동이라든지 이게 무게의 그런 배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영향을 받거든요. 지금 차도 상당히 중량급 차예요. 이게 뭐 공차 중량이 한 2.2톤이고 총중량으로 보면 거의 2.5톤 좀 가까운 차예요.
맞아요. 네.
되게 무거운 차인데 거기다가 100km 이상 무게를 더해버리니까 또 달라지는 거죠. 이걸 G30을 만들 때 지금 이 상태가 최적으로 만들어 놨을 거예요. 근데 거기다가 100km를 넘게 더 얹었다.
네.
뭔가 좀 최적화에서는 좀 비껴가지 않았을까? 이런 걱정.
아, 못 믿는구나, BMW를.
못 믿죠?
아, <laughs> 아니, 그렇게 BMW 찬양을 하시더니.
<laughs> 우리 사랑하는 BMW지만 못 믿어요, 그거는. 믿을 수가 없다.
아, BMW를 어떻게 보면 못 믿는 게 아니라,
그리고 아, 그쵸. 어쩔 수 없. 하드웨어적으로 바뀌는 거는 시행착오가 있기 마련인데, 요 다음 세대에서는 아마 그것까지 고려해서 차들을 설계를 하겠죠.
네.
그러면은 최적화가 되겠죠. 근데 지금 G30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최적화는 아닌 것 같다. 그 다음에 ID8이 제가 지난번 X3M일 때도 얘기를 했는데 뭐 에어컨 버튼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.
맞아. 제가 음성인식 추천드렸는데 그거 안 써보셨어요?
한 두 번 쓰다가 안 써요.
<laughs> 왜요?
<laughs> 소심하시고 제가 되게 과묵한 사람입니다.
뭐가?
말을 하는 거 싫어해.
<laughs> 아, 싫어해요?
아, 과묵해, 과묵해. 근데 이거 막 말하고 이거 아니거든.
아, 나랑 스타일이 안 맞는다?
그래서 아예 저는 과묵하다. 일단 그래서 ID8 인터페이스가 확 바뀌었어요.
과묵하다.
터치를 해야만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. 아니, 저는 아직까지 좀 인간이 오프라인이라 그런지 몰라도 이게 버튼 있는 걸 좋아해요. 근데 ID8은 버튼이 없고 다 화면으로 뭘 해야 돼. 그러니까 야, 요거는 조금 애매하다.
근데 신형 X5는 전면 그릴에 Iconic Glow 들어갔던데요?
예.
무조건 그럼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
왜요?
그래서 저 8 시리즈 살 때 그거 있는지도 몰랐어. 이게 뭐야? 왜 두고 와? 이러는데 들어오대?
아, 모르고 샀다.
있는지도 몰랐어요. 8이 있더라고.
850i는 그럼 또 구형 X5를 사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?
응. 예. 조건이 좋잖아. <laughs> 아, 끝물 우리 저기.
끝물이었으니까. 그러네. 결론적으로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이 들어간 게 아직은 못 믿었다.
예. 아, 예, 뭐 그렇게 얘기하면 좀 미안한데, 좀 그렇다.
네. 160km나 증가된 차량의 무게, 거동성에 분명히 영향을 줄 거다.
무게도 이상할 거다.
아무리 BMW지만.
그렇죠.
그리고 소프트웨어 ID8이 들어간 게 나는 적응이 안 된다.
적응이 안 된다.
네, 그리고 디자인도 좀 전면부가 나는 이 구형이 좀 더 낫다.
아, 이제 조화. 아.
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끝물에 샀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었다.
예. 아, 있었다.
아, 근데 어쩌면은 세 번째 이유가 가장 클 수도 있겠네요.
아, 예, 예.
그죠, 뭐 그 정도 가격 차이면 솔직히 온갖 그 위험 부담을 다 떠안는 것보단 할인받고 사는 게 낫지 않나?
네. 맞아요.
네, 네.
저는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.
네. 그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모르겠는데 745e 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제가 며칠 타본 적이 있어요.
네.
그게 취향인데, 아, 저는 그 이 회생제동이 막 지나치게 세게 걸리고 무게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게 그냥 몸으로 느껴져요.
당연하죠. 네.
그러니까 그 출근할 때 돌아가는 winding을 또 같은 속도로 돌아가는데 차가 그냥 뒤집어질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아, 이건 아니다.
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선입견이 확 생겼구나.
생겼죠.
그게 이제 7, 4, 5, 2 딱 한 대를 타보고 그런 선입견이 생겼다는 거죠? <laughs> 뭐 여러 대 타본 게 아니고.
아니, 그게 제일 잘 만들었겠지. 예, 예, 알겠습니다.
참고하십시오. 딱 한 대, 편협하게 딱 한 대 타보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.
딱 한 대, 딱 한 대. 아예 한 대만 타보면 돼.
그럼 여기서 또 날카로운 질문 들어갑니다.
예.
X7 같은 차는 왜 안 보셨어요?
X7을 제가 3박 4일인가 뭐 차를 탔었어요.
제주도에서.
예.
네.
일단 휠베이스 길고 막 덩치가 있으니까 그때 7 시리즈 탈 때였어요.
네네.
근데 내가 운전을 하는 게 뭔가 이 놀이가 아니라 노동을 하고 있다, 버스 기사를 하고 있구나, 이런 느낌 드는 거야. 그리고 주행이 차가 그 덩치에 그만한 차가 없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물리적으로 길어버린 거는 답이 없더라고. 핸들을 돌리는데 막 뒤가 막 저기 한참 있다 오고 막. 그래서 제가 X7은 일단은 좀 건너뛰었습니다.
근데 제가 제보를 받았어요.
아, 제보를요?
네, X5를 살 때 디펜더하고 고민을 하셨다고.
네. 아, 디펜더하고.
이건 너무 충격적이었어요.
아, 그게 왜 충격
이 차와 완전히 성격이 다른 차잖아요.
많이 다르죠?
네, 지금까지 했던 말을 그러면 다 거짓말을 하셨다는 거예요?
아, 거짓말이 아니고.
네, 운동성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고 완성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인데 <laughs> 그거는 결국에는 이뻐서 혹했다가 왜 선택은 안 하신 거예요?
아, 그런데요. 근데 이쁜 거 어떡해. 디펜더 이쁘잖아. 네. 아, 그거 아시잖아요. 인제니엄 엔진의 명성은 뭐 다 알잖아.
얘기해 주세요, 그래도.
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.
<laughs>
그거는 설계가 이상해요.
이어서 오늘의 또 핵심 주제 중에 하나, X5는 럭셔리 차 절대 아니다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아니다.
1억이 넘는 차지만 이거는 실용의 끝판왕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이야기 본격적으로 좀 해주세요.
예, powertrain이나 섀시의 그런 뭐 강성이나 아니면 body roll을 제어하는 거라든지 실내에서의 주는 그런 느낌, 이런 게 딱 필요한 만큼 요 정도면 좋다 하는 정도까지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.
네.
운전자로 하여금 내가 고급차를 탄다는 그런 감성적인 거 이런 거 없어요. 그래서 이 실용의 끝판왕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.
네.
기능적으로 하드웨어적으로는 되게 저는 완벽에 가까운 차라고 돼요. 현재 나와 있는 차 중에서는.
완벽에 가깝다.
이게 럭셔리로 가려 그러면은 좀 다른 부분들이 필요하거든요. 이게 실내에서 내장에 주는 느낌이나 들어가 있는 소재나, 이거 봐봐, 이거 뭐야 이거. 레인지로버는 보그까지도 필요 없어요. 그냥 스포츠만, 레인지로버 스포츠만 딱 문 열고 딱 문을 딱 닫는 순간 아이씨 이거 고급차 맞네, 럭셔리네, 이런 느낌 들거든.
걔네는 가죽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?
가죽도 가죽이, 그 다음에 시트를 컨트롤하는 버튼에 무슨 짓을 해놨는지를 보면 돼. 이런 스위치에다가.
또 신기한 시각이네.
이거 크리스털이 있잖아요.
네.
BMW 크리스탈 기어 노브 이거 보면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.
네.
걔는 그냥 그 스위치가 다 이렇게 생겨 먹었거든. 얘는 이거 하나로 끝났잖아. 근데 이것도 사실은 여기만 이뻐. 이 뒷면은 촉감이 안 좋아요.
촉감이 안 좋다.
그래서 나는 이거 불만이야. 솔직히 이쪽은 이뻐.
네.
요 뒤쪽은 뭔가 이렇게 플라스틱 두 개 붙여놓은 느낌이 딱 들거든.
아, 오늘 방송 좀 야하네.
이거는 좀 그렇다.
네, 촉감이 안 좋다. 네.
이게 플라스틱 붙여놓은 느낌이 들면 안 되거든.
이거 지적하시는 분도 처음이었습니다.
여기다가 가죽을 하나 붙여야지. 이거를. 이게 뭐냐.
아니, 사실 안 보이는 곳이니까.
안 보이니까 이렇게. 이게 럭셔리와 럭셔리 아닌 거의 차이거든요. X5는 럭셔리가 아닙니다, 절대로.
어른들 모시고 이런 싼마이 차 타도 돼요?
쌍마이.
<laughs> 아니, 방금 말씀하시는 걸 제가 좀 덧붙인 것 뿐입니다.
감독님 왜 이러십니까? 아이, 큰맘 먹고 샀는데.
<laughs> 죄송합니다. 트림이 여러 개예요.
예, 저기.
452, M50i, 30D.
예.
근데 왜 40i를 사셨죠?
디젤보다는 휘발유차를 좋아해요.
네.
그리고 그 아까 마일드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제가 불편하다 그랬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냥 다 필요 없고 그냥 엔진차.
플러그인.
그리고 나중에 전기차가 조금 더 성숙해 되면은 저는 그땐 전기차로 한 번에 갈 생각이지, 뭐 마일드 하이브리드나 하이브리드나 이런 powertrain은 불편하더라고요.
네.
저는 보통 무겁고 이 주행 감각도 약간 이상하고.
네. 사실 연비 때문에 타는 거죠.
맞아.
차값이 좀 더 비싸지만 이 차 연비는 뭐
할 때는 네. 지금 한 7km 초반이에요. 7.3km? 그냥 기대했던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. 연비는. 7 시리즈 예전에 제가 탔다고 했잖아요. 그 7 시리즈는 총중량이 2.2톤, 얘는 총중량이 2.5톤, 300kg가 더 나가.
훨씬 무겁네. 네.
그거는 한 8.89 그 정도 나왔어요.
네.
제가 예측한 거는 뭐 한 7km 중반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예측을 했거든요. 왜 무게 차이가 있고 공기 저항도 더 받고 사륜구동이잖아.
네. 네.
거기서 이제 대충 계산하면 나오거든요.
<laughs> 아, 벌써 천재인 척하네.
나와. 대충 비슷해.
<laughs> 우리 차주님.
그 정도 나와. 지난번에 리뷰할 때 일반유 고급유 뭐 그런 얘기 한 적 있잖아요.
이 차 안 넣어도 되죠?
안 넣죠. 저는 이거 일반유 넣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왜냐하면 4000rpm, 5000rpm 넘게 잘 안 써요.
네.
이거 이 차는. 얘는 그냥 일반유 넣고 타요. 제가 타다가 문제가 안 생길 거는 확실한데 혹시 문제 생기면 제가 그때 정정할게요.
<laughs> 많은 분들이 X5의 최고의 단점 중에 하나가 2열이라고 하거든요. 2열 어떠세요?
멀미는 제가 좀 이해가 안 가는 게, 멀미, 아니 이게 원래 푹신푹신하고 이렇게 부드럽게 가는 건데 그럼 스포츠 모드로 넣고 가면 멀미 안 날 거 아니야.
네.
차가 뭐가 잘못한 거 아니야. 사용자가 잘못한 거지, 사용자가.
멀미 패스.
시트가 2열 시트가 좀 각도가 약간 서 있긴 해요. 그런데 이게 앉아보면 괜찮아요. 이게 저는 이제 5인승이고 7인승은 또 뭐 조금이나마 이제 전동 reclining이 되고, 그 각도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.
각도 조절되고. 뭐죠?
왜냐하면 방석의 높이라든지 그 다음에 앉았을 때의 그 시트의 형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더 중요해요.
네.
그러면 사람이 앉았을 때 편해야 되거든요.
네, 손 모양 좀 조심해 주시고요.
요게 앉았을 이 사람들이 이것까지는 잘 생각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, 앞 시트랑 뒷 시트에 보면 앞 시트 밑에 공간이 있잖아요.
네네. 네. 네. 네.
그 발이 들어간단 말이에요.
네네.
그게 안 들어가면은 그거 조금만 한 30분만 가도 무릎이 아파요. 그런 차 있거든 실제로. 제가 어떤 차인지 얘기 안 할게요.
네.
근데 그런 차도 있고, 그 다음에 시트 각도가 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무지하게 불편한 게 있어요. 방석이 낮아서.
네.
어떤 차인가 얘기 안 할게요.
그것도 안 해줘요?
안 해요.
아니, 그럴 거면 왜 나오셨어요? 얘기해 주셔야죠.
그런데 X5는 그 높이나 승차감이 괜찮다.
아, 궁금해 죽겠네. 아, 네.
그래서 장시간 앉아 있어 봤는데 근데 괜찮아요.
끝이에요? 아니요, 그 차가 뭔지 알려주셔야죠. 지금 언급했던 그 차들.
꼭 얘기해야 돼요?
예, 해주셔야죠. 그게 제일 중요한 얘기인데.
아유, 그러면 안 되는데.
힌트만 주세요.
끝에 육자 들어가는 차 한 두 개 있을 거야. 그거 전기차.
<laughs>
<laughs>
아, 갑자기 국산차로 가네요?
아, 그런가요? 아, 국산차였구나. 아, 국산차였네. 근데 불편한 게 결정적으로 이 스티어링 기어비가 얘는 너무 컴포트로 세팅이 돼 있어요.
네. 네. 네.
근데 직전에 타던 게 뭐 M이라 그럴 수는 있어요.
네.
조금만 돌려도 이렇게 차가 돌아가.
네.
근데 얘는 조금 돌리면 안 되고 좀 많이 돌려야 돼. 북악 스카이웨이 저기 집이 거기 있어서 아침 출근할 때 맨날 글로 가요.
네.
이제 이거 winding 코스잖아.
네.
핸들을 되게 많이 돌려야 되는 거야. 코너 도로인데 핸들이 막 뒤집어져 있고 그래 180도 돌아가 있고 막 이런 거지. 그러니까 아, 이건 너무 널널하게 세팅을 한 게 아닌가. 뭐 그게 좀 아쉽다.
벌써 세 번째 출연이라 뭔가 딱히 말을 안 해도 촬영 자체가 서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흘러가서 편안했습니다.
아, 그렇죠. 예. 네. 아, 그럼요. 아유, 저도.
네, 근데 이번 촬영이 마지막일 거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거 차 또 사라고?
네. <laughs> 내가 언제 사라 그랬습니까?
아, 너는 안 사서, 아, 또 사라.
어차피 가만히 있어도 연락하실 거잖아. <laughs> 잘 기억하겠습니다.
또 쓰고.
얼마 만에 연락이 오는지.
예, 잘. 아,
포르쉐 쪽으로 왠지 가실 것 같은데.
911을 사실 제가 뭐 작년에 계약을 했는데.
그쵸? <laughs> 이럴 줄 알아. 아, 진짜. 그러면 M850 팔으시겠네요.
근데 저기 취소했어요.
왜요?
그거 내가 타봤거든요.
네.
생각보다 기대가 너무 컸는지 이게 뭔가 이렇게 머리가 쭈삐쭈삐 쓰고 그래야 이게 질린단 말이야.
네. 네.
머리가 안 쓰네.
아, 내 심장을 안 뛰게 했구나.
안 뛰네. 아, 그래서 이게, 아니, 차가 좋아요.
아.
차가 나쁜 게 아니라 이게 딱 꽂혀야 되는데, 그래서 그냥 850 좀 타다가 좀 더 지켜보자.
네. 제가 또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.
예.
모두의 리뷰 출연하시는 분들 거의 80% 이상이 20, 30대예요.
예. 예. 네.
20, 30대 분들은 당연히 지금도 많이 지원을 하시겠지만 또 40, 50대 더 나아가 막 60대 분들도 귀찮아하지 마시고 또 더 조금만 또 저희가 나이 먹으면 또 이렇게 노안 오고 뭐 관절 안 좋아서 운전 못 할 수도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운전하실 수 있고 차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실 때 많이 지원해 주시면 그분들의 말이 또 되게 재밌어요.
맞아요. 예. 아, 그쵸. 왜냐하면 이 90년대부터 차를 타본 이 아재들 있잖아요. AG 세대들 있잖아. 이 양반들은 이 수동 변속기부터 타고 막 에어컨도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차도 타보고 다 했거든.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그 경험에서 오는 게 있어요.
얼마 전에 또 저희 GV80 형님, 그분도 그렇고 우리 차주님도 그렇고 우리 여성 출연자들보다 더 귀해.
네, 네. 네. 아, 그래요?
예, 40, 50대, 60대 분들, 남성분이든 여성분이든 나오셔서 좀 저랑 재밌게 촬영을 하시면은 어떻겠냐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.
아, 네. 예. 아, 저도, 제가 나오고 하니까 재밌어요.
용기를 내주십시오! 네. 네.
그리고 여기 우리 감독님께서 사람들 이렇게 많이 안 괴롭히거든.
네.
괜찮아요.
<laughs> 많이 안 괴롭히다니요.
나오세요.
많이라는 말이. 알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또 이렇게 흔쾌히 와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예.